이만큼 떴는데 여기서 <laughs> 지금 세만 풀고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 자꾸 저기 빗살무늬 쪽에서 진짜 한 6줄 뜨고 다시 보면 틀려가지고 다시 돌아오고 그걸 진짜 한 3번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엄마가 소포로 보내줬었던 요 곤드레밥 믹스 넣어서 곤드레밥 만들어 먹을 예정입니다. 아침에 아이들 도시락 싸고 그리고 거의 뭐 한 60% 정도 남았거든요. 데워가지고 고명으로 넣어주려고요.
What are you 후루루ing now?
What are we having? Okay.
Not bad.
It's good.
안녕하세요 여러분. 운동 갔다가 홀푸드 갔다 왔고, 오늘 홀푸드에 간 이유가 요 딸기를 사러 갔다 왔거든요. 미국 사시는 분은 진짜 공감하시겠지만 미국 딸기가 진짜 노맛이거든요. 거의 무맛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냄새는 나는데 맛이 없는? 거의 확률로 보면 제가 느끼기에는 80대 20 정도로 무맛 딸기가 걸릴 확률이 높거든요. 물론 80이 맛이 없는 딸기가 걸릴 확률. <laughs> 진짜 간간히 어쩌다가 이제 운 좋은 날 맛있는 딸기가 걸리는데, 이 딸기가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브랜드에서 나온 Sweetest Batch라고 적힌 요거에 딱 적힌 딸기가 나오는 시즌이 짧은데 맛있고 한국 딸기랑 싱크로율이 70% 정도 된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냉큼 사왔습니다. 이게 홀푸드에만 파는 건 아닌 것 같고 다른 마트에도 들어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우선 마트 갔다가 없을까봐 그냥 실패하기 <laughs> 싫어가지고 아마존에 홀푸드에 재고가 있는 거 확인을 하고 오늘 거기 가서 픽업을 해왔고요. 우선 냄새가 진짜 좋아요. 근데 뭐 미국 딸기 맛 없는 것도 냄새는 좋거든요. 아주 아주 기대가 됩니다. 제가 예전에도 이거 본 것 같기는 한데 가격이 그냥 일반 딸기 비하면 저렴하지 않아가지고 안 샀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요즘에 뭐 한국 딸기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그것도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고 나니까 왠지 이 가격이 맛있다고 하면 합리적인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나서 사왔습니다. 오늘 아침 아이들 도시락 싸주고 남은 계란 속 딸기부터. 진짜 이것도 복불복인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더 달기는 단 것 같아요. 근데 미국 딸기는 제가 느끼기에 조금 육질이 단단하다고 느끼는데 얘는 살짝 엄청 단단하지는 않은? 근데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이들 학교 안 가는 날이거든요. 얼마 전에 트조 갔을 때 요 치킨 팟파이 맛있어 보여서 사왔는데 요걸로 점심 만들어 먹으려고요.
이번 주 금요일이랑 다음 주 월요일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가거든요. 근데 어디 놀러 갈 수가 없는 게 배구 시합 때문에 놀러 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long weekend에 아무데도 못 가고 집에 있어야 했다니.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네요. 이렇게. The strawberry is really yummy. Oh, you already tried?
Mmm.
Oh! It's sweet. It's actually sweet.
Mmm. 맛있어.
Yeah? 맛있어? Chicken pot pie?
The strawberry.
No strawberry? How's the chicken pot pie?
The strawberries taste like candy.
I know.
What is in chicken pot pie?
Like cream chicken with veggies.
Mmm.
It's pretty good.
Mmm.
It's really hot though.
Mm. I like it. That's good.
오늘 발렌타인데이거든요. 남편이 집에 이걸 딱 들고 오면서 What did you say? I bought you something for Valentine's Day and starts with the F, ends with the RS.
Starts with an F. And it's not flowers.
자동차 에어필터를 <laughs> 발렌타인데이 선물이라고 사왔으면.
<laughs>
This is really Valentine's Day gift?
Yep, that's your Valentine's gift. I love you, honey.
Oh, thank you.
That's what happens.
Okay.
I love you that much.
Hurry up, I'm hungry. Only I waited for you. I'm your true love because I wait for you to eat together. And smile. 오늘 저희 저녁은 치킨!
I like this. I
왜냐면 발렌타인데이는 저희 집에서 치킨데이이기 때문이죠.
had salad for lunch, so.
치킨데이. One spicy and one original. And one that's spicy.
Which one's spicy? Spicy?
안녕하세요 여러분. 3시 반쯤에 점심을 <laughs> 먹어가지고 하나도 배가 안 고픈데 오늘 저녁을 좀 만들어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우선 저녁 만들어 놓으려고요.
이게 자바 카레 같아 보이지만 안에는 도로케루랑 반반 들어있어요. 지난번에 반반 섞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오늘 또 섞어 먹을 예정입니다. 원래는 감자를 잘라가지고 mashed potato를 만들어서 요 카레를 gravy처럼 올려가지고 먹을 계획이었거든요. 근데 남편이 그냥 그렇게 말고 통으로 먹고 싶다 해서 그냥 감자를 통으로 삶으려고 합니다. 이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소금 잼 넣어서 삶아주겠습니다.
I like the curry, the cheese though.
이렇게 먹습니다. Mashed potato가 더 먹기 편했을 것 같긴 한데 mashed potato 만들었으면 뭐 버터도 들어가고 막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건강하긴 할 것 같아요. How is it?
I like the meat.
You like the meat?
You should have it.
Meat?
Mm-hmm.
Why? Because there's bigger chunks?
Mm.
Because I wanted to make it like a more like stew-ish.
If you threw onion and carrot in, it would just be stew.
Mm.
I know. 오늘은 조금 있다가 에블린 토너먼트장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먹고 갑니다. 아침을 좀 늦게 먹어서 조금만 먹고 갈 거예요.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2월 18일 화요일인데 진짜 엄청 엄청 춥거든요. 지금은 그래도 조금 따뜻해졌네. 지금은 화씨 0도입니다. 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화씨 마이너스 4도였거든요. 저는 굳이 밖에 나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서 커피 마시면서 뜨개질도 하고 편집도 하고 이렇게 집콕할 예정입니다. 제가 뜨개질 얼마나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게 너무 재밌어서 제가 이거 말고도 김대리님 책에 있는 베스트는 지금 팽에서 어디로 <laughs> 갔는지 지금 찾을 수도 없고 요것만 하고 있는데, 제가 요거 겨드랑이 부분 다 연결하고 이제는 다 무늬를 외워서 무늬판 보지 않고도 할 수 있다 약간 자만심에 빠져가지고 그냥 막 하다가 4번이나 풀었습니다. <laughs> 여기 이 패턴에서 좀 정신 놓고 하다 보면 좀 많이 틀려가지고 3번이나 풀어서 진짜 겨드랑이 밑에가 요만큼밖에 못 떴거든요. 그런데 이제 3번 풀고 4번째 다시 뜨면서는 도저히 이거를 다 뜯고 하기가 힘들어서 여기 이렇게 섹션 부분만 풀어가지고 뜨는 방법을 터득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해보니까 어렵지는 않던데 이제 하기 전에는 좀 무서웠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새로운 스킬을 획득을 했다. 지금 요만큼 났고 약간 진짜 짧은 볼레로 정도 길이거든요. 이제 입을 수도 있어요. 바늘에 걸려 있어가지고 이거 조금 더 하면 좀 핏되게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여기를 계속 떠나갈까 하다가 저는 이렇게 몸통 다 뜨고 나면 팔이 그렇게 뜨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팔부터 완성하고 계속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방법으로 한번 떠볼까 생각을 해봅니다. 생각보다 저처럼 팔 뜨기 싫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매부터 뜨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해서 저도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미친놈이라는 거를 나 진짜 제대로 보여줘야 되겠다. 리조또 쿠킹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리조또 쿠킹 안 들어가도 돼요?
흑백요리사 최고의 존재감 요리하는 도라이 윤남노 셰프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왜 안 나오시나 했었어.
야, 뭐 진작에 나오셨어야 되는 분인데.
그러니까 왜 안 나오시나 했었어. 안녕하세요. 저는 흑백 요리사가 낳은 최고의 아웃풋 요리하는 도라이 윤남노입니다.
아, 예. 아, 아주 강렬한 인상을.
아니, 우리 도라이 셰프님이 냉부가 꿈의 무대였다는 얘기를.
그렇습니까?
사실 저희 세대에서는 냉부가 굉장히 되게 귀감이 되는 프로였어요.
네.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대선배님들이랑 같이 촬영하게 돼서 지금 소름도 끼치고 긴장도 많이 되고 그렇지만.
네. 네네. 아.